사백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블로그 포스팅을 하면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궁금하시다면 끝까지 영상 시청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노마케터스 로마입니다. 제가 작년부터 글쓰기를 일 일 일 포스팅 시작했었는데 사백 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글을 썼어요. 처음에는 백 일 동안 저 혼자 글을 쓰다가 이후에는 혼자 쓰는 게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노마케터스 단톡방에 같이 글쓰기 하실 분 손 들어주세요 해서 몇 분을 모집했습니다. 그래서 노마케터스 백 일 글쓰기 챌린지 일 기 모집을 했었는데 일 기 끝나고 이 기에 이어서 하고 싶다고 하신 분이 계셔서 이 기도 오픈하고, 이 기 끝나니까 이 기에서 또 삼 기 하고 싶다고 하셔서 삼 기도 오픈하고, 그렇게 처음 백 일, 그 다음에 백 일씩 세 기수를 함께 하다 보니 어느덧 사백 일 글쓰기를 하게 되었더라고요. 그런데 이 사백 일 글쓰기가 말처럼 간단하고 쉬운 일이 정말 아니에요. 매일매일 포스팅을 올린다는 거, 그것도 간단한 포스팅이 아니라 삼십 분 이상 글을 써서 올리는 거는 상당히 어려운 일이었는데요. 하지만 그 어려운 만큼 또 큰 소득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백 일 동안 글쓰기를 하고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오늘 이 영상으로 말씀을 드려보려 해요. 가장 감사한 거는 역시 백 일 글쓰기 챌린지 일 기, 이 기, 삼 기 분들을 만난 거예요. 단톡방에서도 정말 많은 분들이 글쓰기의 진입 장벽을 낮춰서 좋았다. 백 일 동안 습관을 만들 수 있어서 좋았다. 그리고 가끔씩 놓친 날도 있었지만, 그래서 백 일 글쓰기를 성공하지 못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 좋았다. 이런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원리는 이런 식이었어요. 저희가 십만 원씩 돈을 걷어요. 그래서 제가 그 돈을 계주처럼 가지고 있다가 나중에 글쓰기를 다 완료하시면은 다시 돌려드립니다. 그런데 어떻게 돌려드리냐? 만약에 열 분이 모집이 되었다. 저까지 포함해서 열 명이면요. 십만 원씩 백만 원이 생겼잖아요. 근데 만약에 한 분이 글쓰기를 성공을 못 하신 거예요. 그럼 이 분의 십만 원치를 나머지 아홉 분에게 나눠서 더 돌려드리는 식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 남는 금액을 제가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같이 하시는 분들, 성공하신 분들에게 더 얹어서 돌려드리는 식이었어요. 그렇다 보니까 내가 백 일 동안 글쓰기를 완료하면 십만 원은 원래대로 돌려받는 거고, 거기서 다른 분들이 혹시라도, 안 그러면 좋지만 혹시라도 성공하지 못하시는 경우에는 그분들의 회비까지 같이 나눠서 받는 경우였어요. 그래서 최근에 사 기 같은 경우는 십만 원씩 내셨는데 백 일 뒤에는 십오만 칠천 원씩 받으셨거든요. 오만 칠천 원을 오히려 버신 거죠. 백 일 동안 글쓰기를 하시면서. 물론 못 쓰신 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거지만, 가슴이 아프지만 성공하신 분들은 어쨌든 그렇게 뿌듯하게 수익을 이루어내셨습니다. 백 일 글쓰기에 딱히 제한도 없었어요. 글 길이라든지 사진을 꼭 첨부해야 한다든지 그런 것도 없이 그냥 일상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쓰시면 되셨었고, 저는 이제 워낙 칼럼 같은 것도 쓰고 독서 후기도 쓰고 그리고 블로그 관련해서 마케팅 관련해서 부동산 관련해서 글을 올리다 보니까 조금 더 깊이 있는 글을 쓰게 되었지만, 보통 다른 분들 같은 경우는 하루하루 일상을 기록하시는 걸로도 충분했습니다.
왜냐면 백 일 동안 글을 쓰는 그 습관을 만드는 것부터가 엄청 큰일이거든요. 육십육 일 동안 같은 행동을 반복해야지 습관이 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거기에 의의를 두는 것만으로도 아주 큰 성취이기 때문에 백 일 챌린지 하신 분들은 그것만 하셔도 전 너무너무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사백 일 동안 글쓰기를 하면서 많은 분들이 블로그를 구독해주시고 유튜브도 커지고 인스타그램도 커졌어요. 이게 두 번째 사백 일 글쓰기의 장점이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평범한 일상을 보냈다면, 그러니까 잔잔한 호수에 돌을 던지지 않았다면 아무 파동도 일어나지 않겠죠. 블로그가 그 파동의 첫 시작이었습니다. 제가 사백 일 동안 글을 쓰면서 그 블로그 글로 파생해서 유튜브 영상도 찍고, 그리고 인스타그램 카드뉴스도 만들고 서로서로 one source multi-using을 하면서 하나의 주제를 영상, 글, 이미지로 바꿔가면서 올리게 된 거였거든요. 그것도 제가 다 할 수는 없어서 영상 편집 같은 경우는 터치포뷰 대표님께 부탁을 드렸고, 인스타그램 같은 경우는 뿜빛 공작소 사장님께 부탁을 드려서 제가 블로그에 글을 쓰면 두 분께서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을 관리를 해주셨습니다. 어느덧 인스타그램도 거의 육백 명 가까이 되고, 어, 유튜브 같은 경우도 거의 이천 명 가까이 되기 시작했어요. 이거를 저 혼자 했으면 정말 힘들었을 텐데 두 분이 같이 계셨기 때문에 가능했던 거고요. 그리고 그것의 소스를 제가 매일매일 제공을 했기 때문에 이것 또한 가능했습니다. 만약에 글쓰기를 하지 않았다면 하루하루 매우 소중한 시간이지만 그거를 그냥 지나쳐 버렸을 것 같아요. 기록을 남기지 못했으니까. 그리고 그때그때 내가 어떤 책을 읽고 생기는 영감이라든지 아니면은 인상 깊었던 것들, 아니면 좋은 정보, 이런 거를 정리해 놓지 않았다면 또 그것 또한 흘러가 버렸겠죠? 하지만 삼십 분 글쓰기로 그것을 제 블로그에 차곡차곡 쌓아두니까 지금은 요즘에 유튜브 영상 중에서도 이름 특허 내는 영상이 조회수가 꽤 높아요. 그게 블로그에서도 되게 인기가 많았었어요. 이런 방법적인 것들도 정리를 해놓으니까 제가 다음에 또 만들 때도 저도 보면서 다시 할 수 있고, 또 도움이 필요하신 많은 분들에게도 귀한 정보가 된 것 같아서 무척 뿌듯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작은 성취 프로젝트를 진행한 거예요. 제가 재작년까지만 해도 블로그 글짓기 챌린지 진행했었고, 그리고 전자책 만드는 거 진행했었고, 계속 사장님들 컨설팅은 하고 있었는데 이게 다 어떻게 보면은 되게 핵심적인 기술적인 것들이었거든요. 그런데 작은 성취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매일 아침에 제가 직접 제작한 명상을 전달해 드리고, 그리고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시퀀스도 만들어 드리고, 매일 내가 어떤 성취를 할 건지, 그리고 나는 잘 될 사람이라는 확언을 쓰면서 그거를 단톡방에 계속 올려서 선포하기를 했었던 거였거든요. 근데 이게 말론 들었을 때는 이게 무슨 효과가 있어 하지만 실제로 작은 성취 프로젝트를 진행하셨던 팀원분들의 만족도가 상당히 높았습니다. 그래서 일, 이, 삼, 사, 오 기를 다 참여하신 분도 계셨고, 평균적으로 거의 두 기수 이상을 연달아서 신청을 해주셨었어요. 그러니까 제가 작은 성취 프로젝트 같은 것을 진행을 하고 싶어도 저 혼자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걸 오픈을 했을 때 참여해 주시는 분이 있어야 되는데 이 참여하시는 분들을 어디서 모았냐? 이것 또한 블로그에서 모은 겁니다. 만약에 작은 성취 프로젝트 같은 것을 구성하고 기획한다고 해도 제가 그거를 함께 할 수 있는 분이 없다면 저 혼자 할 수는 없으니까요. 진행이 안 되겠죠. 하지만 블로그 글쓰기로 이것이 가능하게 되었다. 정말로 정말로 이게 가장 가장 사실 큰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요즘엔 내가 여기 있다, 이 자리에 있다, 이런 사람이 있다라는 걸 계속 알려야지 뭔가 돌아오거든요. 내가 외치지 않으면 돌아오는 메아리도 없잖아요. 그런데 블로그에서 제가 외치고 있었기 때문에 돌아오는 메아리도 생긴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제가 다니쌤 강의 플랫폼 인클에서 블로그와 미리 캔버스 강의를 할 수 있게 된 거예요. 지금도 인클에 제 블로그 강의 그리고 미리 캔버스 강의를 보실 수 있는데요. 인클 같은 경우는 월 구천오백 원으로 그 안에 포함되어 있는 모든 강의를 무제한 시청할 수 있는데요. 단 사십 대, 오십 대 분들에게만 그 가격이 적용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말 많은 분들이 시청을 해주고 계셔서 그 안에서, 인클 안에서 제 블로그 강의랑 미리 캔버스 강의가 꽤 인기가 좋아요. 다달이 제가 일하지 않아도 들어오는 캐시 플로우가 한 개 더 생긴 거죠. 꼬박꼬박 쌓여가지고 돈이 꽤 커요. 지금 모여있는 돈이 꽤 크고 한 번에 이제 정산 신청을 하면은 돈이 들어오는 건데 이것도 쏠쏠하더라고요. 최근에는 인클에서 강사들이 팔고 싶어하는 거를 팔 수 있게끔 또 만들어 주셨어요. 예를 들어서 제 전자책을 올리면 전자책도 판매가 가능하고 제 굿즈 같은 게 있으면 굿즈도 판매가 가능하고 컨설팅도 올리면 판매가 가능하게끔 만들어 주시고 계속 개선을 하고 계시는데 정부 지원 사업이랑도 연계를 하셔가지고 점점 커지는 게 느껴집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인클이 점점 좋아질 텐데 거기서 제가 강의를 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것 또한 블로그를 하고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블로그를 하고 있었고 블로그 강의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이 강의를 오픈해 주십사 이렇게 제안이 왔던 거고요. 블로그 강의가 인기가 많으니까 그러면은 미리 캔버스 강의나 전자책 강의도 만들어 주실 수 없나요? 이렇게 계속 계속 요청이 들어오는 상황인 거죠. 저는 지금 마음만 먹으면 제가 원하는 모든 강의를 인클에 올릴 수 있어요. 제가 강의를 만들 수만 있으면 다 올릴 수 있는데 그 시간이 안 돼서 지금 못하고 있습니다. 하고 싶은 강의가 정말 많은데 그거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준 인클, 그것을 시작할 수 있게 만들어준 것은 블로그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노마케터스 홈페이지에는 지금 이백이십 개의 후기가 쌓여 있습니다. 그리고 여태껏 수많은 사장님들을 매주 만나 창업을 도와드리면서 간접 창업을 할 수 있었고요. 인클 그리고 블로그를 통해서 많은 수강생분들과 함께 할 수 있는 기회를 접하게 되었습니다. 사백 일간 아무것도 하지 않고 가만히 있었다면 일어나지 않았을 이 많은 일들. 하지만 하루 삼십 분 글쓰기로 이뤄낸 작지만 큰 기적들이에요. 앞으로 또 진행될 저의 블로그의 이야기는 달라질 수 있겠죠. 사백 일 글쓰기를 마무리하고 잠깐 쉬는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월부터는 다시 리뉴얼해서 달려볼 예정이니까요. 열심히 열심히 포스팅하고 또 유튜브, 인스타그램을 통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참에 삼십 분 블로그 글쓰기 시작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어렵지 않게 할 수 있는 많은 방법들이 노마케터스 블로그에 포스팅으로 쓰여져 있으니까 구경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